안녕하세요. 광주 호바이크입니다. 매디슨 바이크의 스텔러 2.0이 출고가 됩니다. 고객님께서 전화로 예약을 해주셨는데 마침 또 회사에 54 사이즈가 재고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주문을 해가지고 조립을 하였습니다. 사이즈는 54, 키가 180 초반이신 남성분이 타실 자전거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색깔이 저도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이 스텔러 2.0은 소라급, 소라 구동계가 달려있고 제동력이 엄청 좋은 시마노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유압식 못지않게 제동이 잘 됩니다. 그리고 안장은 전립선 안장이 들어가 있고, 그래블 바이크의 특징은 요 타이어가 지금 700에 38C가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38도 되고 35도 되고 40도 됩니다. 입문용 그래블 바이크인데 요즘에는 이제 그래블 바이크가 또 떠오르고 있고 앞으로도 영원할 것 같기 때문에 그래블 바이크를 또 찾으시는 분들이 꾸준히 늘어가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거는 매디슨 바이크의 스텔러 2.0이라는 그래블 바이크입니다. 문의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